로고스 오월 말씀 묵상 첫 번째, 시편 오 편 일 절과 이 절. 주님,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나의 신음 소리를 들어 주십시오. 나의 탄식 소리를 귀담아 들어 주십시오. 나의 임금님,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월은 함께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묵상의 제목을 연인의 기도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연인이란 말은 사랑하는 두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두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것, 함께 묵상하는 것, 그것으로 가정의 달을 보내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또 사랑하는 친구와 함께 보내는 오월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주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우리의 아픔의 소리를 들어 주세요. 우리의 허탈함을 봐 주세요라고. 살다 보니 좋은 일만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어느 날은 웃으며 마냥 행복하지만 어떤 날은 곧 세상이 무너질 듯한 고통이 밀려옵니다. 그때 홀로 있지 말고 같이 기도합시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기도합시다. 그렇게 두 사람의 기도를 일치시키고 두 사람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하고 두 사람이 함께 입을 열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